천백삼십구 회차 로또 복권 몰아보기 자동 일 목요일.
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육일 목요일 로또 성지 명당입니다. 이제 로또를 사러 나가려는 와중인데 고양이가 제가 이제 밥 주는 줄 알고 또 잠깐 나오네요. 아, 어떻게 고양이랑 저랑 어쩌다가 이렇게 인연이 닿았는지 신기하고요. 아침 온도가 이십오 도네요. 제가 약간 늦게 일어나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이 어제보다 좀 더울 것 같습니다. 아, 요즘 컨디션이 뭔가 별로 좀 안 좋거든요. 좀 피곤하고 힘이 없고 그런 상황인데요. 어, 로또 일 등이 되면 이 엔돌핀이 나오면서 그런 것들이 다 날아가 버리겠죠. 예. 오늘의 뉴스를 보겠습니다. 전자신문, 우크라 드론 러시아 군인 살려주세요. 이제 드론이 막 와서 하면 막 살려주세요 막 이러는 거 뉴스로 많이 나왔습니다. 벌써 칠백만 명 코로나 풀리자 북한 사람들이 한 일은 전자뉴스입니다. 전자신문이라는 또 언론사가 있네요. 사 분기 대어급 신차 레이스 판매, 아, 신차 레이스 침체 뚫는다. 여섯 살 소녀 비명에 몰려든 원숭이가 성범죄자를 쫓아냈다고 합니다. 이 동물들이 어떤 보호 본능이 나오면서 그런 것 같은데요. 이게 참 동물들한테도 정말 배울 점이 많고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이폰 십육 품귀 시월 넘어간다. 온 오프라인 공급 물량이 좀 딸리나 보네요. 와이티엔입니다. 배달 후 귀가하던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연인 참변, 뺑소니범, 뺑소니 사고가 있었나 보네요.
김정철 라이터 옷 클럽 모두 기념품. 어도우 대표 복귀는 노 절충안 제시. 뉴진스의 선택은. 민희진이 이사직을 그 오 년 동안 유지하는 걸로 절충안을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요. 뭐 집안 싸움 오지죠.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윤한 갈등 재점화되나. 어, 어제 만찬장 가서 밥만 먹었다고 하고, 이 윤석열은 뭐 국민들이 응급실 뺑뺑이를 돌건 말건 지금 뭐 그냥 자기 고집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한동훈은 뭔가 이걸 해결해야 된다는 입장이고, 따지고 보면 윤석열은 어차피 그냥 대통령 뭐 할 거 다 해먹, 해먹었죠. 급한 건 한동훈이죠.
전방에 안전거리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거를 해결해야 자기가 표를 받아서 할 텐데, 지금 윤석열 <laughs> 어쨌든 저는 뭐 금투세 폐지는 지지하고 한동훈이 요새 좀 뭔가 하라는 것 같아서 괜찮아 보이는데, 어, 솔직히 가능성 없습니다. 예, 이십 퍼센트 윤석열 지지율 이십 퍼센트 나온다 그러죠. 친명 추진 금투세 유예안인 폐기로 당론 결정? 폐지론 등장. 어, 폐지해야죠. 일본 기준으로 삼전 하이닉스 현대차 모두 탈락. 음, 지금 주변에서 교통사고가 나서 지금 여기 차정이 있었나 보네요. 어쩐지 차가 좀 밀린다 하더니, 어, 이런, 하여간 양보운전 안하고 이런 난리 부르스네요, 지금. 아유, 난리 부르스입니다. 아무튼 그럼 로또를 사러, 아, 내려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안전운전, 양보운전을 좀 습관화 돼야 되는데, 운전하다 보면 너무 막 이렇게 운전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물론 저도 실수할 때도 있긴 한데, 그래도 운전 처음 시작했을 때 비하면 많이 좋아졌거든요. 아, 아이고, 우루사를 먹어야 될까요? 박카스를 먹어야 될까요? 너무 피곤하네요. 답은 로또 일 등이다. 자동 만원이야?
자동으로 만 원이요? 네, 잠시만요. 만 원 있습니다.
예.
네.
아, 오늘 정말 몸이 무거운 상태에서 로또를 샀고요. 어, 열심히 이제 또 오늘은 몰아보기가 있는 날입니다. 목요일, 목요일이기 때문에 몰아보기를 하면서, 그래도 몰아보기를 하면 시청 시간이 조금은 늘어나거든요. 아, 비가 조금씩 떨어지네요. 아, 뉴스를 마저 또 읽, 읽어보겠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덱스가 멸치 잡자, 육십 년 전 노래 깔렸다. 젊은이가 즐기는 촌? 촌캉스 뭐 이런, 음, 메워지지 않는 전공의 공백. 메워지지 않죠. 애초부터 솔직히 의사놈들도 뭐 잘하는 거 없는데, 뭐 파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 똑같은 거죠. 그 뭐 물류 대란 뭐 이런 거 파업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그런 사람들은 정부에서 막 강압적으로 해서 다 때려잡는 게 통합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의사들은, 의사들을 상대로 그런 걸 하느냐? 의사들은 그냥 파업이 아니라 사실상 파업하고 똑같은 효과긴 하지만 그냥 뭐 그만둔다라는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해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법적으로 뭐 아무런 뭔가 조치를 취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거를 참 잘 일처리를 해가면서 달래가면서 줄 건 주고 할 건 말고 하면서 차근차근 해야 되는데 이제 일처리 너무 못하네요. 이제 이번 정부는 부산 금정 민주당 후보 때만 접전, 단일화 신경. 이게 어, 선거 보궐선거인가 뭔가 한다는 곳이 부산 금정인가 보네요. 전 어느 지역인지 몰라 모르겠는데 성추행 체포 다음 날 편의점 흉기 흉기 습격. 어, 성추행으로 해서 이제 편의점에서 성추행을 했다가 잡혔다가 다음 날 편의점으로 습격을 보복을 들어갔나 보네요. 구속영장이 안 나왔나? 왜 그러니? 인요한 의원실에 시월 윤 대통령 서거 전화. <laughs> 어도 민희진 대표 복귀 이견, 타협안 도출 불발. 아, 이사로 하는 거 불발됐나봐요. 이러면은 뉴진스가 어 설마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하이브 탈퇴? 큰일 났네요, 하이브는. 일일 연일 일교차 큰 날씨 이어져. 근데 이게 뭐 위약금 이런 게 엄청나서 탈퇴나 이런 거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어렵다고 보긴 하는데요. 글쎄요. 세상 일 모르죠. 연일 일교차가 크다. 소나기 주의. 지금도 비가 은근히 뭔가 좀 떨어집니다. 이스라엘군 전쟁 세 단계 진입, 레바논 지상전 시사. 이스라엘. 아, 할 말 많지만 하지 않겠습니다. 아직 낮에는 덥네. 주말 늦더위 지나야 진짜 가을. 매일경제. 열여섯 살 고등학생 남친이 명품 또 사준 수상한 여고생의 음, 고등학생이 돈이 많네요. 뭐 하면서 돈을 벌었을까요?
아, 이제 집에 거의 다 도착했고요. 어, 녹음 시간은 한 십삼 분 정도 하고 있네요. 지금 굿샷이 나옵니까? 직원들 일하다 숨졌는데 몰래 골프. 베프가 안티카페 만들어 충격. 어, 알바의 소속사 설거지. 뭐 연예인인데 베스트 프렌드가 안티카페를 만들었나봐요. 이게 자기는 베프라고 생각했지만 베프는 시기와 질투. <laughs> 별, 이건 오히려 감사해야 됩니다. 저런 사람을 베프로 생각해서 나중에 크게 뒤통수 맞는 것보다 지금 저렇게 걸러졌다는 거를 감사해야 되죠. 뭐 연인 관계도 마찬가지고요. 오히려 좋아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임신했으니 오전만 일하세요. 착한 근무 법으로 어쩌고저쩌고. 징역 십오 년 구형하자 땅에 금붙이 숨겼다. 뒤늦게 실토한 어 징역 십오 년 나오니까 땅에 금 숨겨놨다고 뭐라고 뭐. 인버스 발언의 역풍, 민주당 금투세 유예할 듯. 아예 폐지하는 게 좋은데요. 댓글 많은 조선일보입니다. 질질 끌다 여론에 넘겨 스스로 발목 잡은 검찰. 금여사 문제에 갇혀 김여사 문제에 갇혀버린 여권. 뭐 지들이 자초한 거죠. 뭐 내로남불. 중국 대안으로 인도 간 삼성전자 기다린 건 강성노조. 와, 인도에도 강성노조들이 생겼나 보네요. 속옷 잘 입으면 잘 체해서 화사 노보라 패션 해명. 중앙일보. 딸에게 준 건 생활비 아니 임대료. 태국행 안 도왔다. 어, 딸에게 돈 주는 것도 막 뉴스에 나와요. 이... <laughs> 민희진 방시혁 심기에 거슬렸다. 홍준표도 말했죠. 좀 될 걸 가지고 좀 문제 삼으라고. 쪽팔리게 하지 말고. 민희진 방시혁 심기에 거슬렸다고 공개 처형. 배민 꼭 망하게 해주세요. 자영업자의 절규. 악수 건넨 축구협회 저격수 박주호, 홍명보 반응 봤더니 막 눈 안 마주치고 막 악수하더라고요. 성매매 건물로 천억 벌었다. 재계 삼십이 강남 사옥의 비밀. 민생 뒷전이 유치한 기싸움. 윤 불통 한 이인자 꼬림표만. 제가 아까 말했죠. 윤석열은 고집 불통으로 하고 있고 한동훈은 어떻게든 뭐 하고 있지만 이대로 가면 윤석열 다음 주자로 나가는 그런 상황에서 힘, 정치 생명이 없습니다. 예, 대, 대선? 대선, 경선도 위태위태하죠. 지금 상황에서.
메워지지 않는 전공의 공백. 최재형 목사 기소 권고에 명품백 받은 김건희도 기소하라. 일본 기준 삼성 하이닉스, 민주당 김건희 여사 증인 단독 채택. 전 솔직히 김건희 이런 것도 뭐 김건희도 물론 중요하죠. 근데 일단 실리적인 지금 민생 국민들이 피해 입는 뭐 의료 대란 문제나 이런 것부터 민주당이 확실하게 이런 거를 해결해야 해결하면 좋겠습니다. 경찰의 매도하러와 집값 떨어지게 폴패스 반대 곤혹. 무슨 권리로 따로 살자는 거냐. 한촌리 두 국가론. 나라가 지금 망해가고 있는데 뭐 이념 갈라치기 하고 있죠. 두 국가론 물론 다른 데서 또 뭐 나온 문제이긴 하지만 어차피 누구보다 지금 두 국가론에 충실한 것이 윤석열 정부인데요. 막 북한, 북한에 완전 그냥 뭐 갈고기 선수잖아요. 종합병원조차 수술 못해. 급석 맹장염, 중학생 병원 전전. 의료, 우리나라 의료 인프라 작살나고 있습니다. 여친 앞에서 살해 어쩌고저쩌고. 김가루 치우랬다가 학부모 앞에 무릎 꿇은 유치원 교사. 별일 다 생기네요. 명품 사서 오마카세 자랑 지겨워. 이제 아보화가 뜬다. 사람들 돈이 없으니까 어, 오히려 아껴 쓰는 게 오히려 더 자랑거리가 되는 이런 시대가 왔습니다. <laughs> 삼성전자 드디어 오르나 자고 일어나니 호재 터졌네. 마이크론 급등, 디램 판매 늘어. 하루만 휴가내도 사일 쉬는 황금연휴에 직장인들 신났다. 번개맨 같았다. 휠체어 탄 시민 보자 뛰쳐나간 버스기사. 머리 있는 말 몸은 물고기 호주 바다에서 잡힌, 잡힌 심해어의 발카. 이게 산갈치라고 하는데 어, 되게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뭐 마, 머리가 말처럼 생겼고요. 음, 어쨌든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좀 오늘 시간이 늦었는데 이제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로또 성지 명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